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아, 외면해서 미안해. 네가 올라오면 꿈을 이루지 못한 내가 너무 열등한 것 같아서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패배자 같고 그래서 널 외면했어. 미안해. 내 꿈에 너무 집착하다가 욕심으로 쫓아가다가 꿈을 이루지 못하니 이번에는 또 이루지 못했다고 이루지 못한 너를 버리고, 꿈을 사랑했더라면 그러면 이루었을 텐데, 그리고 꿈을 설사 이루지 못했더라도 그 이루지 못한 마음인 너를, 열등한 너를, 수치스러운 너를 기꺼이 인정하고 안았더라면 편하게, 마음 편하게 살고 다시 기회가 왔을 텐데 내가 미처 몰랐어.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걸. 꿈을 이루려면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도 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도 인정해야 한다는 걸 내가 미처 몰랐거든. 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아, 네가 올라오면 외면하지 않고 열등감과 수치심과 패배한 마음을 기꺼이 인정할 거야. 너를 인정해서 내 인생에 다시 기회가 올 수 있도록, 다시 꿈을 꿀 수 있도록 인생 이막을 열 거야. 나이가 많다고? 괜찮아. 능력이 없다고? 괜찮아. 학벌이 없다고? 가진 게 없다고? 권력이 없다고? 괜찮아. 꿈을 꾸는 것만으로도 아름다우니까. 한 계단씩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아름다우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과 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을 인정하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간다면 언젠간 이루어질 거야. 어떤 거에 상관없이 그냥 너를 인정해서 멋지게 살 거야. 조금 열등해도 그러면 어때? 열등감을 인정하면 나는 더 성장하는 걸. 꿈을 꿀 때 행복하고 꿈을 이루지 못해 열등감과 수치심을 느끼면 내 의식은 성장하고 나는 언제든지 이득만 보는 걸 손해보지 않거든.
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아, 패배자라고 너를 인정하면 마치 다 빼앗기고 패배자가 되는 것처럼, 손해보는 것처럼 느꼈던 나 자신을 참회해. 네가 나를 성장시키려고 온 은인인 줄 모르고 기꺼이 열등이를 인정하지 못했어. 미안해. 너도 내 소중한 친구로 인정할 거야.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도 꿈을 이루지 못한 너도 모두 소중한 내 친구니까. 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아, 그래도 괜찮아. 우울하고 절망스럽고 힘든 너도 인정해서 강한 의지로 어떤 역경도 뚫을 수 있는 나를 만들 거야. 꿈을 이루지 못한 마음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너를 인정해서 꿈을 이루게 될 거야. 그 행복한 날이 올 때까지 우리 함께 잘 지내보자. 내 인생에 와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나랑 친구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사랑한다.